알아. 아, 이젠 세상 밖으로라고 합시다. 자꾸 알아, 알아. <laughs> 아, 머리가 나빠서 이제 헷갈려. <laughs> 아이, 아라씨 꿀모닝. 민영씨 우천일로 1등을 뺏겼어. <laughs> 좋은 아침입니다. 주말 잘들 쉬셨나요? 저는 정말 적극적으로다가 필사적으로 아무것도 안 하려고 너무 노력을 했더니만 피곤해 죽겠습니다 지금. <laughs> 아, 피곤해. 뭐지? 아, 피곤해 죽겠습니다. 주말을 보냈는데 나름 쉰다고 쉬었는데 몸이 더 피곤합니다. 왜 이러지? 어제 저 뭡니까, 우리 저 여기 가까운 해변에 불꽃 축제를 했습니다. 가서 빠방빠방빠방 막 터지는 그 불꽃을 좀 구경을 하고 그러고 들어왔는데 재밌었습니다. 재미있다 보니까 좀 설렜나? 네, 잠이 좀 늦게 들었어요. 그래서 그런지 한 4시간 잤나? 새벽 1시 넘어서 잤으니까 일어난 건 한 5시쯤에 일어나서 지금 한 4시간 잤나 봅니다. 야, 4시간 자고도 사냐 하는데 저는 이제 보통 낮에 낮잠을 또 조금 잡니다. 예. 보통 평상시에 밤에 잠은 한 5시간 안팎을 자고요. 낮에 또 한 1시간에서 길면 한 2시간 정도에 낮잠을 자는 게 제 일반적으로 평상시의 루틴이라서 습관이 됐습니다. 그렇게 주식쟁이로 살다 보면 좀 특히 그냥 멍하게 옆집 쌀집 아저씨나 뒷집 세탁소 아줌마가 좋더라 하는 종목 사시는 분들이야 뭐 상관없겠지만, 저처럼 직접 이제 내가 먹고 튈 종목들을 미리미리 다 분석을 해서 매매를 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되더라고요. 예. 낮에 좀 한가한 시간대에 한두 시간 자고, 또 밤에도 이제 좀 남들보다는 좀 짧게 자고, 나머지 시간대에는 좀 정보 수집하는 것에 좀 더 집중하고 그런 삶을 살게 되더라고요. 예. 아무래도 이제 전업 투자니까, 그죠? 예. 저는 전업 투자자다 보니까 이제 그런 루틴을 따르게 되더라고요. 어쨌거나 어제 평상시보다 한 한두 시간 덜 잔 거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지 좀 많이 피곤하네요. 막내사님 굿모닝입니다. 어서오세요. 디영훈 씨도 할롱. 예, 김경씨 좋은 아침입니다. 대영씨 화이팅입니다. 예, 이제 한 벽에 부딪히실 때 됐는데, 원래 이렇게 공부하시다가 한두 달, 두세 달 지나면 이제 1차 벽에 부딪히거든요. 와, 여기서 진도가 안 나가, 아, 돌겠네. 이제 요런 시기가 곧 오실 건데, 예, 그걸 또 넘어서면 또 확 발전하니까, 예, 힘을 좀 내십시오. 시황은 딱히 뭐 제가 짚어드릴 게 없어요. 야간 선물 값이 지난 금요일 날 야간 선물 값이 좀 안 좋게 끝이 났거든요. 그래서 오늘 장이 비교적 그렇게 강하게 시작하진 않을 거예요. 예. 마이너스로 시작 안 하면 다행이고, 아마도 플러스로 시작하더라도 장중에 그 마이너스로 무너질 확률이 더 크지 않겠나라고 일단 저는 봅니다. 제일 걱정되는 건 있죠, 그죠? 순수하게 달러 가치가 오름으로 인해서 상대적으로 원화 가치가 하락하는 경우에는 별 걱정 안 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반대로 달러 가치가 하락하면서 하락하고 있는데 원화 가치가 오히려 더 하락해가지고 원달러 환율이 이런 식으로 지금 올라갈 경우에는 좀 많이 불안하죠, 그죠? 예, 또 선이 지금 자동으로 딱 그어져 있네요. 전고점에서 계속 지금 힘 겨루기 중입니다. 그죠? 예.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서, 예. 뿅, 뿅 여기서 지금 힘 겨루기 중입니다. 이 중요한 자리인 게 여기에서도 이런 식으로 자리가 보이죠, 그죠? 예. 이 자리가 어떻게 보면 절대 뚫어서는 안 되는, 여기서 다시 꺾어져야 되는 자리인데 그 자리에서 지금 계속 힘싸움을 하고 있는 중이라서 사실 좀 불안불안합니다. 뭐 저 개인적으로는 한번 페이크로라도 한번 뚫어 올려가지고 지금 무턱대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막 쳐올려 놓은 지수를 좀 조정을 한번 줬으면, 그래서 내가 좀 bargain sale discount 된 자리에서 좀 더 주워 담을 수 있는 기회를 좀 줬으면 하는, 예, 제가 지금 현금 여력이 한 30% 정도 있으니까 그런 마음이 아주 없는 건 아니에요. 예, 아주 없는 건 아닌데 일단 여러분들 입장으로 보자면 지금 좀 불안불안한 상황입니다. 예. 꺾어져서 원달러 환율이 꺾어져서 바로 내려오면 여러분들은 좋은 거고 저도 뭐 나쁘지 않은 거고, 예, 주식 비중이 한 70% 정도 있으니까요. 지금 저도 나쁘지 않은 건데 만약에 이게 치고 올라가서 우리 지수단이 좀 단기적으로라도 무너지면서 bargain sale 구간을 좀 준다고 하면 저는 thank you인데 여러분들은 또 공포에 잠깐 빠질 수도 있겠죠, 그죠? 그래서 저의 바람은 한번 뚫어라, 뚫고 지수가 좀 눌려줘라, bargain sale 좀 하자. 이지만 여러분들에게는 아닙니다. 지금 뚫어 올리면 불안해요. 지수 꺾여요. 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저희 심정 좀 알아주시면 좋겠고요. 지난 야간 선물 같은 경우에도 말씀 아까 언뜻 드렸지만 주간 선물에 비하면 야간 선물이 요번에 좀 큰 폭으로 좀 빠졌습니다. 큰 폭이라 봤자 한 3 정도, 3포인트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그래도 요즘같이 계속해서 좋은 추세로 잘 나가던, 잘 움직여주던 그 선물 값이 보이시죠? 예. 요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지금 화끈하게 지금 무너지고 있죠. 그죠? 예. 이러면서 야간 선물이 끝났는데 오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이런 추세로 봤을 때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수단이 약하게 시작할 가능성이 더 커 보입니다. 원달러 환율 문제도 그렇고 야간 선물 문제도 그렇고 더 커 보입니다. 라고 말씀드린 근거가 뭐 이런 거라고 볼 수 있겠죠. 그죠? 저는 오르든 내리든 다 좋아요. 예. 오르면 사둔 주식 익절하는 거고, 예. 내리면 모아둔 현금으로 bargain sale 구간에 더 주워 담을 수 있어서 또 좋은 거고, 예. 저는 다 좋은데 여러분들한테는 지금 조금 이제 불안감을 줄 수 있는 어떤 주변 지표값들을 많이들 보여주고 있으니까 좀 조심하시는 게 좋겠다. 불안감 하나 더 드릴까요? 뿅, 뿅, 뿅. 자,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예. 지금 신용잔고가 제가 계속 신용잔고 너무 높아요, 너무 높아요, 너무 높아요 얘기하는데도 지금 계속 올라가죠, 그죠? 예. 전고점은 애지녁에 지금 뚫어 올리고 그러고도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빚으로 지수를 지금 떠받치고 있다는 거거든요. 이 메이저들이 한번 공매도 제대로 한번 두드리기 시작하면 대책 없이 무너질 수 있는 그런 지금 상황을 보여주고 있어서 사뭇 걱정이 됩니다. 근데 뭐 공매도 세력들도 지금 <laughs> 아 이거 씨 뭐가 지금 현재 현 정부의 어떤 그 부동산 억제책, 그리고 그곳에서 갈 곳 잃어서 방황하는 자금들의 주식 시장으로의 유입책을 지금 강하게 시행하고 있는 바람에 정부 정책에 반하는 어떤 투자를 해 말아 하면서 지금 계속 지금 잔주리고 있는 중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게 뭐 언젠가 한번 터지긴 터질 것 같은데 언제 터질지 시기를 참 점치기가 힘든 그런 상황으로 보입니다. 저는 뭐 지난주 계속 이걸 좀 우려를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계속 짚어는 드렸는데 그게 어느 시기에 터질지, 평상시 같으면 조만간 터지거든요 원래. 예. 그리고 오래지 않아 터지는데 이렇게 전고점을 갱신하는 상황, 신용잔고가 전고점을 갱신하는 상황에서는 애지간하면 뭐 금방 터지기 마련인데 지금 분위기가 원캉, 예, 그 우리 개미님들이 뭐 대동단결 해가지고 가자 하면서 지금 노래를 부르고 있는 상황이라서 메이저들이 어설프게 또 공매도 때렸다가는 오히려 공매도 세력들이 또 처물려가지고, 그죠? 예. 낭패를 볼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서로 간의 어떤 힘싸움, 서로 간의 힘싸움이라기보다는 우리 개미님들은 뭐 그런 거 암중에도 없죠. 그냥 가는 거야 이런 거고, 이제 메이저들이 지금 좀 힘싸움을 하고 있는, 자기들끼리 눈치 싸움을 하고 있는 뭐 그런 상황으로 보인다, 예, 정도로. 예. 왜 그러냐면 지금 이 고객 예탁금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저 높은 꼭대기 자리에서 자금 투입이 시작됐습니다. <laughs> 메이저들도 미치는 거지 지금. 아, 이거 진짜 막 눌러야지. 저처럼 누르면 바겐세일 들어가야지 이런 식으로 지금 전략을 짜고 있었을 텐데 바겐세일을 안 주고 계속해서 위를 지금 이렇게 노크를 두드리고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메이저들도 일부 자금은 헤지 차원으로, 헤지랄까? 소외되지 않기 위해서 적게나마 일부 자금은 투입을 하고 있는 상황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건 오늘 뭐 장이 그렇게 재미있을 것으로 보이진 않습니다. 미국에서도 좀 악재가 있었죠, 그죠? 대표적으로 두 가지를 보실 수 있는데, 그 첫 번째는 지니어스법이 좀 통과되고 난 이후에 암호화폐주들이 대부분이 지금 급락을 했습니다. 미국장에서. 뭐 우리 흔히 하는 얘기에 저기 소문에 사고 뉴스에 팔아라 라는 말이 있는데, 즉 지니어스법 통과와 관련되는 어떤 기대감은 이미 선반영 다 되었다라고 보는 거죠. 통과가 되고 나니까 야, 역시 기대했던 대로 통과가 됐네. 그리고 주가도 많이 올랐네. 아, 그러면 이제 익절해볼까? 하면서 지금 털어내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그것 때문에 지금 미국장의 어떤 암호화폐주들도 지금 많이 주저앉았고, 이게 분명히 전 세계 증시에 오늘 아마 어떤 일정 부분의 영향을 끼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지금 현 정부의 그 주요 정책사항 중에 하나가, 예, 공약 정책사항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 원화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 관련한 게 있잖아요, 그죠? 근데 그게 지금 제대로 뭐 진행도 안 되고 있는 상태인데 아직은, 그죠? 본격적인 진행은 아직 안 되고, 뭐 제도 정비도 필요하고 다 필요한 거니까 안 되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이런 식으로 미국이 먼저 선빵을 맞고 눌러버리면 우리는 우리 쪽의 암호화폐 관련주들도 마찬가지로 조금 타격을 볼 수도 있지 않을까? 대표적으로 이번에 그 암호화폐 관련해서 아마 대장주가 될지도라는 어떤 기대감으로 올랐던 뭐 네이년이나 아니면 카카오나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죠? 그런 것들이 오늘 어쩌면 시장 충격을 좀, 미국장 영향으로 시장 충격을 좀 받아가지고 조금 밀릴 법도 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 예, 카카오, 예, 이런 게 있지 않을까라는 좀 우려는 되는 상황입니다. 혹시 관련주들 들고 계신 분들은 좀 예의주시해서 불안해하면 좀 끊어가시고, 예, 비중을 좀 줄인다든지, 예, 그렇게 하시고, 그게 아니라면 뭐 어차피 난 수익 중이니까 악으로 깡으로 버텨볼래 하실 분들은 버텨보시고, 근데 만약에 저라면 저 같으면 기술적으로 내년도 그렇고요, 카카오도 그렇고요, 전부 다 이 무거운 대형주들이 전부 파동 완성을 최근에 다 했습니다. 저 제일 높은 자리 찍었을 때, 예. 파동 완성을 하면서 이 종목을 들고 가시던, 저 앞구간에서 들고 오시던 메이저들이 들고 오던 물량의 일부 물량을 좀 덜어냈다고 해야 될까요? 예, 덜어냈기 때문에 단기적인 눌림은 한동안 조금 더 나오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도 지금 암호화폐 관련된 어떤 종목들이 말 그대로 이제 선반영에 대해서 어느 정도 재료 소멸의 관점으로 물량을 덜어내면서 대부분이 다 지금 하락하면서 끝이 났기 때문에 좀 단기적인 충격은 충격이라고까지 할 정도가 있을까 싶긴 한데 어느 정도의 좀 조정은 더 나올 수 있겠다. 내인연이랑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네, 그럴 수 있으니까 그거는 조금 주의를 하시자, 네, 라고 말씀을 드려야겠네요. 뭐야. 그렇고 아까 뭐 언뜻 제목에서 보였죠, 그죠? 또 하나 더 있는 게 지금 요건데, 그러니까 트럼프가 지금 뭐 극동아시아 쪽에서는 일본과 한국이 있지만 사실 트럼프의 가장, 그러니까 미국의 가장 큰 우방국들이 다글다글 끌어 모여 있는 곳이 사실 유럽이잖아요, 그죠? 유럽을 상대로 지금 장사를 하려고, 예, 막 두드려 패고 있죠, 그죠? 그리고 유럽은 거기에 대해서 극렬히 저항하고 있는 중이고, 예, 협상을 한다라는 느낌보다는 그냥 싸우고 있는 느낌이죠. 이런 식으로 계속 때리고 있다 보니까 이번엔 또 EU 쪽에서, 예, EU 쪽, 유럽 쪽에서 오히려 트럼프한테 보복 관세를 때릴 어떤 그 카드를 만지작거리고 있다라는 이제 뭐 얘기들이 나오면서 이런저런 이유들 때문에 이제 지난 금요일 날 미국 장이 전반적으로 전통 레거시 쪽인 그 나스닥, 예, 나스닥 쪽만 버티고 나머지 부분들은, 예, 4대 지수 중에서 3개의 지수는 아마 음봉으로 끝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나스닥도 아마 음봉으로 끝났었죠, 그죠? 퍼센트로는 플러스지만 맞네. 예. 플러스도 보시면 기껏 해봤자 0.05%예요. 0.05%. 오른 것도 아니고 내린 것도 아니죠, 그죠? 버틴 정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고, 다우존스, S&P 500, 그 다음에 우리와 가장 밀접한 연관을 가진다고 할 수 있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까지도 전부 다 음봉으로 끝이 났습니다. 물론 다 음봉이라 하더라도 어느 정도 이제 가격자리를 버티는 정도 수준으로 끝이 났기 때문에 이게 뭐 시장에 어느 정도의 부정적인 인식을 줄지는 사실 알 수 없는 부분입니다. 근데 어쨌거나 이제 뭐 이 뭔가가 잘 안 풀려나간다는 느낌인 건 맞죠, 그죠? 그런 것 때문에 좀 시장 불안감을 주고, 역시나 그 불안감으로 인해서 유로스톡도 별 재미 못 보고 지금 끝이 났단 말이에요. 이런 상황이라서 오늘 우리 장도 아무리 투심이 좋고 이렇다 하더라도 전 세계에 좋은 호재는 없이 지금 악재만 계속, 예. 물론 이제 뭐 타코라고 해서 트럼프가 유발시키는 이 악재들이 장기적인 어떤 그 시장의 의사 반영이 되는 건 아닌 걸로 보여요. 예. 이제는 뭐 이 거짓말쟁이 아저씨 그냥 또 넉대가 나타났다 뭐 이런 류의, 예, 구라로 지금 받아들이고 있다 보니까 시장은 그럭저럭 버티거나 혹은 일부 장에서는 올라가는 어떤 모습도 보이고는 있는데, 그래도 시장에 이제 불신은 좀 팽배해져 있다. 예. 그런 측면으로다가 조금 수비적으로 대응하시는 게 맞겠다는 말을 지난주 혹은 지지난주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그 사이에 우리 지수 올랐지 않냐? 라고 하신다면 뭐 제가 할 말은 없는데, 그 오르는 우리 지수단들이 대부분 다 어떤 재료를 안고 있는 특정 섹터, 예. 뭐 홀딩스라든지, 그죠? 지주사 쪽이라든지, 또 아까 보셨던 스테이블 코인 관련한 암호화폐 관련주라든지, 뭐 이런 그 특정 어떤 섹터 몇몇이 영차 영차 움직인 거지, 지수단 전체가 그러니까 즉 전반적인 어떤 경기 완화, 경기적 어떤 부양을 큰 기대를 가지면서 전체가 다 올랐다고 볼 수는 없는, 일부 섹터가 나머지 지수단을 다 끌어올린, 예, 그런 어떤 느낌적인 느낌이기 때문에 시장은 그렇게 지금 현재 상황은 신뢰하고 공격적인 투자를 할 만한 상황은 못 된다 라는 게 지지난주에도 제가 했던 말이고 저번 주에도 했던 말이고 오늘도 어쩔 수 없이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말일 것 같습니다. 오늘 장도 뭐 특정 섹터 혹은 개별주로 특정 종목이 좀 움직일 수는 있겠지만 전반적으로 그렇게 좋지는 않을 거예요. 지름값도 그렇잖아요, 그죠? 예. 지름값도 저번에 저 앞에서 충격 한번 받고 난 이후에 원래 자리 돌아와서 계속해서 쭉쭉쭉쭉쭉 올리길래 좀 불안했었어요, 그죠? 예, 다행히 최근에는 살짝 다시 눌러주는 건 다행이긴 한데 그래도 아직은 좀 불안한 영역 내에 있다. 예, 그런 면에서는 조심할 필요가 있다는 말을 계속해서 반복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예. 너무 너무 나대지 말자 우리, 뭐 이런 느낌. 예. 너무 나댔다가는 이제 진짜 피똥을 쌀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올 확률이 매우 큰 그런 어떤 주변 지표값들을 계속 반복해서 보여주고 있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뭐 10여 년을 주식길로 밥을 먹고 살면서 꼭 이런 느낌적인 느낌이 이제 시장을 지배하던 시기 때에는 금방 무슨 일이 터져도 터져요. 예. 물 갖다 끌어붙여가지고 터트려도 터트리더라고요. 안 그랬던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예. 그러니까 제가 맨날 고점 맞추죠. 야, 이 고점입니다. 이제는 조심하셔야 됩니다. 라든지, 야, 이제는 또 저점입니다. 여기 찐바닥이니까 지금 몰빵 들어가셔도 제가 안 말리겠습니다. 라든지 이런 말을 간땡이 크게도 막 씨부리고 또 씨부리면 10번 중에 뭐 19번은 맞추고 하는 게 꼭 이런 느낌적인 느낌으로 사람을 계속 불안한 어떤 시기를 5개장일, 10개장일, 뭐 혹은 그 이상을 이렇게 연속적으로 주는 그런 시기가 되잖아요. 그럼 꼭 뭔가를 터트려요. 터트려가지고 고점을 만들어낸다든지 혹은 아래에서는 찐바닥을 만든다든지 이런 식으로 누군가 보이지 않는 거대한 그 어떤 손이, 진짜 그런 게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지만 누군가가 그런 걸 뭐 일부러 만들어내는 것처럼 그렇게 움직이더라고요. 근데 주식 공부를 하다 보면은 진짜 이거 우리가 음모론으로만 치부하는 그 어떤 보이지 않는 거대한 손이 정말 있는 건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야, 이제는 빠그라질 때 됐는데 주변 지표값들이 그런 걸 보여주는데 라는 느낌적인 느낌이 들고 나면 어느 나라에 전쟁 터지고요. 예. 또 뭐, 아, 지금 좀 불안한데, 뭐, 이상 지표는 불안한데 주가는 자꾸 올라가고 사람들의 투심도 아주 좋아. 근데 나 너무 불안해 죽겠어 라고 할 때 보면 누가 계엄령 막 터뜨리고, 그죠? 예. 막, 하여튼 이상해! 예. 좀 이상해! 예. 분명히 뒤에 뭔가가 있는 것 같은, 예. 그런 느낌적인 느낌. 그냥 해본 말입니다. 예. 여러분들도 공부해보시다 보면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왕왕 생기실 겁니다, 진짜. 이거 진짜 뒤에 뭐 있나? 이런 생각 들 때가. 하여튼 뭐, 결론인즉슨 오늘은 좀 그리 썩 재미있는 장세는 아닐 것 같다 정도로, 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름값. 아, 지름값이 아니고 뭐지? 지름값이 아니고 뭐지? 원유. <laughs> 원유. 그 다음에 또 뭔 얘기했지 방금? 예? 암호화폐주, 카카오, 유럽 관세 협상, 협상? 또 뭔 얘기했지? <laughs> 내가 시부리가 다 기억을 못해요. <laughs> 신용잔고, 씨, 신용잔고 큰일이다, 진짜. 예? 와, 신용잔고 이대로면 한, 진짜 23조까지 찍힐 것 같아, 진짜. 지금이 얼마지? 잠깐만요. 아까 봤는데. 지금이 신용잔고가, 와, 21조네요, 그죠? 21조 5천억인데, 21조 5천억인데, 23조까지 진짜 찍으면 골 때리는데. 예. 그러면 진짜, 이제 또 다른 세상으로 가는 거거든요. 이렇게 되면, 23조면 여기잖아. 그죠? 여기란 말이야, 여기. 맞나? 이것도 22조밖에 안 되네.
13조면 한 이쯤 되겠다, 그죠? 이쯤. 와, 이거 골 때리는데. 그럼 이러면 전고점 넘어설 수도 있어요, 이번에 이거. 우리 저 지수, 코스피 지수 3300대 어떤 저 자리 넘어서 가지고 신고가 한번 찍고, 예, 빠져도 빠져야 되는, 눌려도 눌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문제가 이게 말 그대로 그 탐욕의 동아리탕을 끓이는 투심이거든요. 이게 신용잔고의 가파른 상승. 걱정스럽습니다, 사실. 이게 언제 꺾어줘도 이상하지 않은 어떤 값을 보여주니까 좀 무섭습니다, 솔직히. 그러니까 단순히 좀 이제 적절한 아주 건전한 눌림 후에 우상향을 저는 기대하는 건데, 적절한 눌림이 아니고 한번 개 박살이 날까봐 이제 좀 무섭습니다. 신용잔고 저렇게 쌓여버리면 메이저들이 공매도 쳐 때리면서 조금만 눌러줘 버려도 막 투심이 흔들리면서 집어던지는 게 도미노 현상처럼 막 벌어질 테고, 그렇게 되면 포인트가 100포인트만 무너질 것도 막 200, 300포인트가 단기적으로 확 밀려버리고 이런 경우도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모두들 패닉에 빠질 수 있겠죠. 그죠? 패닉이 패닉을 부르고 또 그 패닉이 또 다른 패닉을 불러가지고 완전히 수급이 무너지는 그런 장세가 한번 나올 수도 있는 게 이 바닥에 자주 일어납니다. 그런 일이. 그래서 좀 걱정입니다, 사실. 안 그렇겠죠? 예, 안 그럴 겁니다. 예, 모두들 현명하게 잘 대처하실 거기 때문에 잘 해결될 거라고 봅니다. 어디까지 인사드렸지? 대영씨까지 인사드렸죠? 예, 진짜 이쁜 이쁜 사람씨 어서와요. 반가워요. 깔병 서리떼이. 원준씨 할롱 반가워요. 바바야사 어서와요. 빨금씨 오늘 일 안 해? 또 백수야? 너 단기 백수야? 단기 백수? 아 참. 아, 백수 백수 하니까 갑자기 백숙이 먹고 싶네. 닭백숙을 제가 어제 초복인 걸 어제 어머니하고 저녁 먹으면서 알게 됐습니다. 어머니께 참 죄송스럽더라고요. 예, 초복인데 닭 한 마리 못 사주는, 안 사준 그 아들, 부려막 심한 놈을 아들이랍시고 말입니다. 예. 50여 년을 끼고 살았으니 우리 부모님, 어머니도 얼마나 참 인생 헛사셨지. 아유. 오늘이라도 좀 요 근처에 좀 아주 잘하는 그 닭백숙집이 있습니다. 가서 대접을 좀 할 생각입니다. 예. 한시절 씨 어서 와요. 반가워요. 쿨피스 씨, 쿨피스 씨 쿨모닝, 예, 쿨모닝, 예, 어서 와요. <laughs> 신용잔고도 뉴노멀일까요? 글쎄요. <laughs> 신용잔고는 노멀이라는 게 없죠, 그죠? 예. 물론 시장의 그 투자자들의 숫자가 늘어났잖아요, 많이. 예전에 그 우리 피크 찍을 당시, 예, 다시 한번 보여드려야 되나? 이런 거는 참고하세요. 이런 거 알아두면 엄청 도움 많이 돼요, 여러분들. 저도 모르고 하는 거하고 좀 알고 하는 거하고는 차이가 큽니다. 요때 당시에 이 신용잔고를 피크를 25조까지 찍었잖아요, 그죠? 거진 26조 가까이 찍었단 말이에요. 26조를 채웠나? 뭐 26조로 채 안 되고 이제 25조까지 이제 넘겼잖아요, 그죠? 이때 800만 명이 만든 겁니다, 이거. 예. 요때 당시에 우리 시장의 투자자들 숫자가 max 800만 명이었었습니다. 1000만 명이 안 됐었어요. 800여만 명의 그 우리 호구개미님들께서 대동단결 하셔가지고 저 꼭대기에서 빚을 갖다가 쉐리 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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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지고 22조 이상, 맞지? 아니다, 다시. 25조 이상을 만들어 놓으신 거거든요. 자, 800만 명이 25조를 만들었어요. 그죠? 예. 지금은 얼마다? 공식적으로, 오피셜리하게, 공식적으로 1,500만. 예. 비공식적으로 제가 파악한 어떤 값으로는 지금 거의 한 1,800만 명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800만 명이 25조를 만들었다고 하면 지금 공식적으로만 보면 1,500만 명 따집시다. 그래서 800만 곱하기 2, 1,600만 명이라고 칩시다. 예. 그러면 신용잔고도 피크에서 만약에 최고 피크를 찍는다고 하면 곱하기 2 될 수도 있겠죠. 그죠? 진짜 new normal이 될 수도 있겠죠. 예. 그것도 괜찮은 아이디어네. 우리 저 밝음 씨가 평상시에는 영양가 있는 말을 거의 안 하는 친구인데 아주 좋은 아이디어를 저한테 주셨네요. 그죠? 신용잔고가 어쩌면 아직도 위로 갭이 더 남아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긍정적인 생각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는. 다시 말하자면 저 앞에 우리나라 역사상 가장 많은 신용잔고가 찍혔던 저 코스피 3300대일 때의 신용잔고가 800만 명이 빚을 낸 거거든요. 예. 그러면 지금 1600만 명 더블로 늘었다고 하면 800만 명일 때 낼 수 있던 그 신용이 1600만에서는 더블로 낼 수 있겠죠. 그죠? 그러면 신용잔고가 뭐 와, 최고 맥시멈으로 그냥 산술식, 쉽게 그냥 산술식으로만 따져도 그냥 맥시멈으로 한 50조까지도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러면 max가 50조라고 하면 지금 22조, 21조, 22조 뭣도 아니네. 그죠? 아직 한참 남았네. 진짜 지수, 코스피 지수 진짜 5천 갈 수도 있겠는데요. <laughs> 아니 말고입니다. 아니 말고니까 괜한 제 그 뭡니까 설레발에 낚이시면 안 돼요. 일단 지금은 좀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주변 지표들이 그렇게 가르치고 있으니까 좀 조심을 하자라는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다 정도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은 시작됐네요. 시작됐고 코스닥은 0.0%대의 약보합으로 시작을 했고요. 코스피는 0.1%대의 강보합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하지만 뭐 거기서 거기서 그죠? 예. 요 정도 수준은 뭐 강보합 약보합을 따지는 것 자체가 의미가 없는 거고, 또 오른다 하더라도 지금 빨간색이라 하더라도 올랐다고 말하기 창피한 정도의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은 더 물론이지만 최소한 1%포인트 이상의 이제 값을 보여줘야, 변화값을 보여줘야 어떤 의미 있는 해석이 가능한 그 정도의 퍼센트라고 보시면 될 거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는 조금 요즘 이제 뭐 드러나 있는 실질적인 뉴스는 없지만 어떤 호재성 뉴스, 삼성전자의 앞으로의 어떤 기대 전망에 대해서 좀 호의적인 뉴스들이 나오면서 좀 좋은 추세를 계속 이어가네요. 삼성전자에 대해서는 워낙 제가 많이 시부려놨으니까 과거 영상들 가서 하면 과거의 방송들 편집본들도 지금 많이 풀려 있습니다. 두 달 전의 이전에 있는 편집본들은 다 풀어놨으니까 가서 보실 분들은 보시면 되겠고요. 그 외에 뭐 딱히 눈에 띄는 섹터나 종목군이 대형주 중에서는 안 보이네요. 민생지원금 관련해가지고 뭐 대장주처럼 움직였던 코나아이도 지금 피크 찍고 난 다음에 지금 거의 두 달 가까이를 지금 비리비리하죠, 그죠? 수급적으로 아직도 불안합니다. 지난 금요일날 슈팅 나왔던 거 요거 단타쟁이 세력들이 달라붙어가지고 용돈벌이 하려고 잠깐 들어왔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함부로 막 덤비다가 또 피똥 쌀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만약 이거 사고 싶다 하시면, 난 때려 죽여도 이거 살래 라고 하시면 좀 기술적으로 대충 보이죠, 그죠? 아, 요까지만 좀 눌러줘, 이런 마음으로 한번 기다려 보시는 게 어떨까, 예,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궁금한 거 있으면 좀 뭐 말씀하십시오. 그러면 제가 뭐 답변해 드리도록 할게요. 뭐 없으면 뭐 할 수 없는 거지만, 그죠? 민생지원금 관련해서 코나아이가 아직도 끄떡거리는데 조심하자 라는 정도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풍경씨 개꿀모닝 어서와요. 반가워요. 제 포트도 조용하고 잠깐만 제 스윙 포트 좀 볼게요. 배고파. 괜찮네요. 예, 괜찮습니다. 뭐 무난합니다. 그냥 절반 정도 파랗고 절반 정도 빨간데, 예, 전부 다 보면 그냥 보합세 수준 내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제 단타포트에서 그냥 혹시나 오늘 슈팅 한두 개 나오면, 제가 뭐 요즘 단타포트의 목표 자체가 하루에 한 종목만 슈팅 나와라, 그것만 먹어도 일당벌이 이상은 된다, 뭐 이런 느낌적인 느낌으로 하거든요 요즘.
그런 느낌적인 느낌으로 하는데 두 개 터져주면 더 thank you겠고 뭐 이런 마음으로, 예, 하는데 무난합니다 다. 예. 그냥 붉은색이 점점 늘어나네. 아, 코스닥이 양전환을 했군요. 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저는 코스닥 비중이 더 많은 매매를 선호하다 보니까 들고 있는 종목들도 코스닥 비중이 좀 높습니다. 10개 중에 7, 8개는 코스닥이기 때문에 그래서 빨간색으로 확 다 돌아서는 거예요. Thank you죠. 뭐 질문 있으신 분 하세요. 하실 질문 없으시면 조금 일찍 마칠 수도 있습니다. 아, 그리고 참 재밌는 현상 하나를 말씀드릴게요. 최근 들어서 조회수가 갑자기 팍 늘어났습니다. 물론 아마도 뭡니까, 편집본, 멤버 전용으로만 풀려있던 편집본 영상을 대거 이제 저 공개로 얼마 전에 지난주, 지지난주인가 확 풀어버렸거든요. 풀었더니만 이제 그 덕분인지 꾸준하게 조회수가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구독자는 왜 줄어들어? <laughs> 예? 구독자는 왜 줄어들어? 그러니까 아이씨, 이게 뭐 이래. 조회수가 늘어났는데 구독자는 왜 줄어들까 했더니만 제가 푼 그 과거 그 편집본 영상이 전부 다 그 화면 가운데다가 이거 박아놓고 한 거. 예, 보자. 이거. 화면 가운데다가 이거 다 박아놓고 이제 촬영했던 것들이더라고요. 예. 그것 때문에 이제 보시더라도 삐져가지고 구독은 안 하시는 분들이 태반 아닌가? 예. 이런 이제 합리적인 의심을 우리 존경하는 마눌님께서 해주시더라고요. 매우 설득력 있는, 예, 말씀이신 것 같더라고요. 자, 화면은 안 박아두고 있지만, 예, 안 박아두고 있지만, 그게 이제 옛날 거기에 그 나와 있는 그게 좀 고깝고 불편하신 분들은 구독 안 하셔도 돼요. 예, 구독해두셨던 분들도 불편하시면 그냥 나가셔도 돼요. 예, 상관없어요. 저는 뭐 그렇습니다. 봐서 별 도움 안 되는 걸 억지로 보실 필요는 없고요. 예. 근데 봐서 보니까 도움은 되는 것 같아. 하지만 그 특정 정당 지지하는 분들은 보지 말라라는 식으로 적어놓은 게 불편해서 나가시겠다는 분들은 빨리 나가세요. 예. 밥벌이 하는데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우선되는 게 내 밥벌이를, 내 돈을 벌어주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돈 버는 방법을 일단 먼저 배우고, 더럽고 앵꼬 봐도 일단 돈 버는 방법을 먼저 배우는 게 맞는 거지. 정치적 성향 이런 것 때문에 뭐 취소하고 나갈 것 같으면 빨리빨리 나가세요. 빨리빨리. 예, 신경 안 쓰이게. 그렇습니다. 아이고, 다시 빠지네. 다시 빠지네. 질문 있으신 분들 좀 질문 좀 해주세요. 없으시면 오늘 좀 일찍 마칠게요. 그러면. 예. 9분이네요. 5분만 더 한번 놔둬볼게요. 5분만 놔둬보고 뭐 질문 없으시면 오늘 9시 15분에 일찍 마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제 그제 이틀 동안 진짜 필사적으로 적극적으로 아무것도 안 하려고 막 어마어마하게 노력을 했더니만 에너지 소모가 좀 심했던 것 같고 너무 피곤해 지금. 그래서 배도 고프고 빨리 마치고 아침밥 먹고 낮잠을 한숨 좀 때려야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모두 참 여름 휴가 갈 때 다 안 됐습니까? 예? 여름 휴가 가실 때 다 되지 않았나? 여름 휴가, 저도 지금 여름 휴가 계획을 좀 하고 있는데 사실은 이번 주에 우리 존경하는 마눌님께서 자기 나라로 일단 잠깐 또 돌아가시거든요. 장인어른 장모님하고 또 시간도 좀 보내야 되고 이래서 한 연말까지는 돌아가 계실 요량으로 돌아가십니다. 그리고 연말쯤에 다시 이제 한 서너 달 정도 처갓집에 있다가 다시 돌아오실 요량인데 이번에 좀 따라갈까 고민을 좀 했었습니다. 예. 일도 하기 싫고 막 이래가지고 돈도 이제 벌 만큼 벌었고 사실. 특히 4월, 5월, 6월 달, 요번 7월 달까지 개꿀을 빨았죠, 그죠? 예. 진짜 개꿀을 빨았기 때문에 아 이제 뭐 몸도 피곤하고 돈 욕심도 이제 없고 이래가지고 그냥 같이 갈까 이랬는데 오지 마 이러더라고요. 예. 마저 더 벌어. <laughs> 어디 이러면서 더 벌어 이러면서 못 오게 하셔가지고, 예. 같이 못 가게 하셔가지고 어쩔 수 없이 존경하는 마누님 혼자 보내고 저는 계속 일을 해야 되거든요. 그게 뭐 또 세스방에서 숨겨놨나 왜 못 오게 하지? 아, 짜증나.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휴가 언제 가시나 모르겠다. 그러니까 저도 그냥 그래서 겸사겸사 나 혼자서 여기서 휴가를 좀 보낼까 싶어서 방송을 언제부터 쉴까 이 생각, 그리고 며칠 동안 쉴까 이 생각을 좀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불편하지 않을 정도만 방송을 쉬었으면 하는데 날짜를 언제로 잡으면 될까? 응? 날짜를 우리 존경하는 마눌님이 요날 가시거든. 요날 수요일날 가시거든. 요때부터 난 프리해. 프리한데 여러분들 대부분 다 7월 말에서 8월 초까지 이제 보통 휴가 가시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저도 요때 맞춰가지고 좀 방송을 한 일주일 정도 쉴까 싶은데, 응? 언제부터 하면 좋겠습니까? 아니면 좀 합리적으로 28일 날부터 잠깐만 28일부터 8월 3일까지 한 2주 푹 쉬어볼까요? <laughs> 그래도 될라나? <laughs> 예? 그래도 될라나? 괜찮을라나? 어? 내가 그렇게 한다고 뭐 혹시 뭐 일반 구독자분들 삐지시는 거야 뭐 알바 아니고, 그죠? 예, 삐지는 또 말도 알아서 하시는 거고, 우리 그 멤버분들이나 제자분들이 혹시 삐질까봐 미리 물어보는 겁니다. 별 크게 저항이 없으시다면 그냥 저 꼴리는 대로, 예, 한 2주 푹 쉬어볼까 이 생각도 드는데, 그럼 진짜 사람들 많이 삐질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한 수요일, 수요일 정도부터 해서 다음 주 한 수요일까지 쉴까? 예? 한 일주일만 쉴까 그렇게? 어? 콜? 콜? 어때요? 예? 여러분들이 아, 이거 너무 긴 것 같습니다 이러면 뭐 좀 조정을 하고, 뭐 상관없습니다 이러면 좀 그냥, 예, 편하게 푹 쉬고, 예. 그럴 요량입니다. 미리 알아놔 두세요. 그러니까 그때 가서 그냥 별 말씀 없으시면 그냥 저 독단으로 그냥 제 맘대로 해버릴 거니까, 그때 가서 뭐 왜 네 맘대로 하냐 이렇게 얘기 안 하시려면 제안을 해주십시오. 채팅창에 치셔도 좋고 나중에 밑에 댓글에다가 좀 적어주셔도 좋고요. 예. 며칠만 쉬어라, 아니면 며칠이나 쉬어라, 뭐 이런 식으로 좀 해주시면 알아서 제가 좀 조정하겠습니다. 학원들이 방학을 하면 그때가, 학원들이 방학을 언제 하는데요? 학원들 방학도 어차피 애들 여름방학 시즌에 맞추지 않나요? 보통 그렇지 않나? 아닌가? 청씨 어서와요. 반가워요. 그래, 휴가 좀 가자. 나 너무 오늘 특히 올 상반기는 저 너무 열심히 일했습니다. 올해 그 1월 2일 날 첫 방송할 때, 올해는 나 이제 열심히 안 할 겁니다. 멤버분들을 위해서 뭐 강의 영상 만들어 둘 거는 막 징글징글하게 많이 만들어 놨고, 또 뭐 특별히 강의 퀄리티, 옛날에 저 처음 시작할 때 그때 이제 음향 조정 잘못해가지고 좀, 예, 목소리 초반에 좀 잠깐 동안 그 제 이 목소리, 방송 목소리가 음악에 좀 묻힌다, 지랄같이 만들어놨네 하면서 요걸 좀 처먹은 거, 뭐 앞부분 몇 개 빼놔놓고는 또 전반적으로 강의의 어떤 퀄리티도 나쁘지 않다 뭐 이런 평이라서 다시 만들 마음도 없고요. 예. 그냥 멤버분들은 그 보시면서 공부 좀 하시고요 좀. 아 진짜 요즘 그 진짜 제가 멤버 톡방에 그 종목 올리는 거 그거 가지고만 매매만 하시는 분들 있죠, 그죠? 예? 안 올려줍니다 이제 진짜. 그러면, 예? 공부하라고 올려주는데 그걸로 매매만 하고 공부는 안 하고 이러면 나 진짜 승질나가지고 다 때려쳐버릴 겁니다. 진짜 공부 좀 하세요. 어쨌든 간에 이제 뭐 공부하려고 마음먹으면 공부할 자료는 얼마든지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거 보고 하시고요. 예, 하시고 그냥 평상시에 이렇게 하는 방송은 시황, 분위기, 예, 그리고 어떤 종목이나 어떤 섹터 쪽은 어떻게 뭐 수비적으로 대응해야 될지 공격적으로 대응해야 될지 이런 것만 좀 짚어주고 있는 중이잖아요. 그죠? 그것만 한 보름 정도 안 한다고 여러분들이 뭐 투자를 못하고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 꼴리는 대로 한번 쉬고 싶을 때 한번 푹 쉬어볼 생각도 있으니까 밑에다가 아 저는 언제부터 언제까지 휴가 가니까 그때 방송 쉬세요 라고 뭐 이렇게 좀 올려주셔도 좋고, 예. 이기적이라고 생각 안 할게요. 예.
혹시 어디 대기업에 근무하시는 분들은 한 10일씩 보름씩 막 이렇게 휴가 가시잖아요. 그죠? 그런 분들 위주로 좀 이렇게 댓글 올려주세요. 난 언제부터 언제까지 보름 동안 휴가 가니까 그때는 쉬셔도 됩니다. 이렇게 얘기해 주세요. 그럼 그때 딱 맞춰서 저도 한 2주 정도 푹 쉬어버릴게요. 예. 그 뭡니까, 이상한 회사에 다니면서 여름 휴가 막 2박 3일 주고 이러는 분들은 댓글 달지 마세요. 예. 그런 분들은 댓글 달면 오히려 저한테 민폐예요. 그죠? 댓글 달지 마시고 휴가를 길게 가시는 분들만 댓글 다세요. 알겠죠? 8월 초, 8월 초. 일단 8월 초쯤으로 이렇게 좀 포커싱을 맞춰봐야겠네요. 그죠? 이거 보니까 전반적으로 8월 초에 가시는 분들이 많긴 많더라. 자, 뭐 이제 보니까 특별한 질문 없네요. 자, 질문하기 싫으신 분들 아니면 질문할 거 없는 분들 좋아요로도 한 번씩 누르세요. 예. 예? 질문 안 하는 사람들이 양심이 있어야지. 좋아요로도 한번 눌러야지 그러면. 예? 좋아요 누르기 싫으신 분들은 질문을 하나 하세요. 빨리. 근데 질문할 게 없다 아니면 질문하기 싫다 하는 분들은 좋아요를 한 번씩 누르세요. 눌렀습니까? 믿겠습니다. 자, 그러면 뭐 특별히 질문이 없으신 것 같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제가 지금 너무 피곤하고 졸려가지고 빨리 아침 먹고 와가지고 한숨 자야겠어요. 별 재미없는 장이 될 것 같다고 했죠, 그죠? 예, 별 큰 재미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자, 대충 알아서 잘 대응하십시오. 모두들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예, 빠잉!